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정말 올해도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네. 예, 그래요.
그리고 올해도 정말 좋은 작품들을 많이 내주셨어요.
예. 아우.
아, 정말 일 년 동안 고생고생해서 작품을 내주셨습니다.
예.
정말 우리 감독님들한테 아, 깊게 깊게 고맙다는 인사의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멀리서 또 이렇게 감독님들이 엠디엠 방송의 이대승 감독님, 히든 우리 패밀리티비의 우리 황정호 감독님, 그리고 정성문 우리 그룹 회장님도 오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전국에서 한 칠십여 편이 출품했죠. 아, 그래서 이제 감독사님, 배우, 배우자님들이 이렇게 상을 타는 자리인데요. 우리 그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가 벌써 육 회를 맞이했네요. 제일 회 때부터 어, 쭉 이어왔는데 앞으로도 쭉 좋은 자리에 이어가실 거죠? 우리 지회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일 회부터 벌써 육 회가 됐는데, 어, 올해는 또 코로나십구로 어, 남한강 영화제가 여성항에서 한 게 아니라 오늘은 세종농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아, 그러게요. 예. 예, 맞아요.
그렇지만 또 여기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어, 진짜 이 농원에서 야외라 그런지 너무 좋아요.
어, 답답한 마음도 없고, 어, 그리고 그동안 일상에 찌들었는데 오늘 정말 힐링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이 자리를 또 빌려주신, 어, 세종농원의 우리 박승우 우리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이 자리에 보니까 끝까지 우리 함께 해주시는 경기도 우리 영화인 총연합회 우리 이기현 회장님, 그리고 한국영화인 총연합회의 조동관 부이사장님, 그리고 대원로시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렇죠.
한국영화인 총연합회 우리 저, 음, 감사로 계신 김영인 선생님, 그리고 또 원로 영화배우 김하리 선생님께서 끝까지
예. 예, 우리 영화의 산 증인이시죠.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아, 이제 잠시 후에 안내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제 해가 지면은 원래는 이게, 어, 시상하기 전에 단편 영화, 영화를 틀었는데, 오늘은 또 이 코로나십구로 해가 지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안 가신 분들은 같이 영화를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또 저쪽에도 인천지 송인혁 어, 어, 회장님도 와 계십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예, 제육 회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상으로 어, 첫 번째 무대 이어보겠습니다. 시상에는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육 회
예, 박수!
제 인을 시작으로 여주 남한강이 벌써 육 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쭉쭉 뻗어나갈 수 있는 여주 지부가 되도록 우리 지회장님 비롯해서 부회장 맡거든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단장님도 박수 한번 주세요. 지금까지 우리 이 지회장님 음, 말씀이 없었는데 인사 말씀 한번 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기영 지회장님 음, 앞으로 어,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정기영 지회장님입니다.
어, 한국영화인 총연합회 여주지부 지회장을 맡은 정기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내빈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 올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안병천 우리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네.
박수 주세요.
어, 모델협회 우리 이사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고문이시지요. 여주영화인협회 고문이시면서 한국영화인 총연합회 감사로 계신 김영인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예, 김영인 선생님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박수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경기도 영화인 총연합회 회장님이십니다. 이기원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예, 이기원 회장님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네, 그리고 영화배우협회 우리 어, 이사님이시고 고문이신 김하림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예, 김하림 고모님이십니다. 큰 박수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예, 박수가 필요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한국영화인 총연합회 부이사장님이신 조동관 부이사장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조동관 부이 이사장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쌀을 지원해 주신 경창호 후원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좋은 회장님이십니다.
네.
경창호 어, 회장님이십니다.
아, 그리고 히든그룹의, 아, 히든그룹의 정성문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천광역시 연합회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어, 송인혁 인천지부 지부장님이시죠? 예.
네.
송인혁 지부장님.
이어서 우리 어, 위원입니다.
위, 위원장.
위원장님, 자문위원장님이신 어, 맹천재 자문위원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예, 배우이십니다. 아, 우리 자문위원장님으로 계시는 맹찬재님이십니다.
아, 그리고 문화예술과 과장님과 팀장님, 그리고 주사님이 오셨어요. 세 분 앞으로 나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사님, 과장님을 비롯해서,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화인협회를 앞으로 많이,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과장,
그 여주시청의 문화예술과장 신경섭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게 시장님이 오셔야 되는데 바쁘셔갖고 제가 대신 왔습니다. 그래서 시장님을 대신해서 제가 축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주시민의 행복을 만들어가는 시장 이항진입니다. 한여름의 더위를 씻어줄 제육 회 여주 남한강 영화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개막을 위해 열정을 쏟아주신 사단법인 한국예총 여주지회 이상근 회장님과 사단법인 한국영화인협회 여주지부 정기영 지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활동사진이라는 형식으로 이 땅에 처음 발을 디딘 영화는 백여 년 만에 우리나라를 세계 최고의 영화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무선영화 시대를 이끈 나운규 감독의 아리랑으로 뿌리, 뿌린 씨앗이 칸 영화제 황금 종려상과 아카데미 영화제 작품상을 거머쥔 박찬욱 감독의 기생충으로 꽃을 피웠습니다. 텔레비전의 등장으로 잠시 주춤하기도 했지만 영화라는 예술 장르는 현대인들의 문화생활에서 가장 주목받고 중요한 문화산업이 되었으며 그 기반에는 유수의 영화제들이 한몫을 해왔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 다소 늦었지만 여주 남한강, 남한강 영화제의 벌써 육 회째를 맞으며 서서히 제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류의 패러다임이 급변하는 시대에서 영화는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시대인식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소통의 예술이 될 것이며 여주 남한강 영화제도 그 중심의 시선으로 발전하리라 기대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영화제가 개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신 사단법인 한국영화인협회 여주지부 회원 여러분과 참여하는 제작진과 영화배우 여러분의 노고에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여주 남한강 영화제가 성공적으로 치러지기를 기원합니다. 이천 년 칠월 이십오일 여주시장 이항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주시장 이항진 시장님을 대신해서 대독해 주신
자, 우리 정선문 회장님 히든그룹입니다. 이분이 여행사도 하시고 패션그룹도 하시고, 자, 한감독도 좋으시고, 자,
하지 못하겠습니다. 자.
자꾸 지금 휘청간대요.
그 힘든 부분 어, 시간인데도 우리한테 후원을 해주셨어요.
<laughs> 그래. 그리고 이게 뭐냐면 인천고등학교 장학회 회장님이에요, 이분이.
예, 감사합니다. 아, <laughs> 그래요.
예, 그래갖고 뭐 제가 엠씨 보러 가면 뭐, 어, 뭐 천만 원씩 받아서 어, 주는 친구인데, 어, 인사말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어려워서 요즘에는 또 천오백만 원을 또 이렇게 해주시고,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정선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올해가 아, 남한강 영화축제가 육 회라고 하는데, 아, 제가 보니까 한, 한 삼십 회 정도 된 아, 그런 영화제이면서 축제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남한강 축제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이 남한강 영화 축제가 앞으로도 크게 번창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계기를 오늘 만들었다 생각하고 단청, 어, 어, 번창하리라 믿습니다. 아, 앞으로도 우리 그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하고 있는 아, 히든 패밀리 티비가 있습니다. 아, 이 히든 패밀리 티비도 아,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저희가 아, 이 영상 제작을 하고 그리고 소상공인들의 어떤 애환을 달래면서 발전할 수 있는, 상생할 수 있는 아, 그러한 아, 티비로 아, 발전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아, 그리고 협조 부탁을 드리시고, 어, 드리고 유튜브에 나오는 패밀리 티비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액션! 박수! 예. 예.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큰 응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은 코로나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우수 작품상 작품명 다큐 양평의 하루, 이름 정성문. 상기 작품은 제육 회 남한강 영화제에서 우수 작품으로 선정되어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여주시 영화인협회장 정기영 대도. 네, 축하합니다. 우리 양상문님 축하드립니다. 자, 시상에는 우리 고문으로 계신 김영인 배우께서 해주셨습니다. 자, 어려운 말씀.
네, 안녕하세요. 히든 패밀리 티비의 정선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제육 회 남한강 아, 영화축제 진심으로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시미, 아, 히든 패밀리 티비가 아, 수상한 거에 대해서 아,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 앞으로 어, 남한, 남한강 축제 영화제가 날로 발전하기를 아, 바라고 또 저희 히든 패밀리 티비 많이 사랑하고 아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그 저희 히든 패밀리 티비 어, 유튜브 에스엔에스 활동에 대해서 이렇게 그 남한강 영화제에서 어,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더욱더 그 저희 소상공인들을 위한 어, 대한민국 골목 상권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히든 패밀리 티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많이들 힘드신데 어, 이번 남한강 영화제를 정말 그, 어, 물론 뭐 행사가 좀 이렇게 어, 축소가 돼서 아쉽지만 너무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 히든 패밀리 티비에서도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 소상공인들의 어, 홍보에 적극적인 어, 저희 방송 스태프들과 함께 어, 최선을 다해서 어, 빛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가장님께 큰 박수 한번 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육 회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화이팅!
여러분, 코로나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극복해야 됩니까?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자, 다 사진.
아, 먼저 이 제육 회 한강영화제 축하드리고, 특히 우리, 우리 어디 갔어? 정기영 우리 회장님, 정말 물심양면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제가 일 회 때부터 참석을 했기 때문에 이 대회는 항상 제가 하는 거하고 똑같은 마음으로 나옵니다. 오늘 그래도 이렇게 야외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더욱더 이 영화제가 앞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나와서 세계 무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대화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드리고 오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야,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제육 회 여주 영화제 축하드리고요. 어, 마, 많은 분들이 이 코로나 때문에 고생이 많으신데 힘내시고 건강하시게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따가 이제 시상하자. 미안해. 예, 예, 미안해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처음으로 단편 영화 찍은 건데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정말 기쁘고, 아, 코로나십구로 조금 힘들게 찍었지만 괜찮았고, 그리고
네,
자, 이어서 흥정 감독님 오셨어요?
에, 그 코로나 때문에 뭐 제작비에 대해서 문제가 많이 있었는데 너무나 연기자분들이 너무 고생해 주셨고, 그 더군다나 어, 임나영이라는 저 배우, 어린 배우가 정말 그 힘든 역경 속에서도 정말 이십사 시간 넘게 촬영하면서 싫은 대사 한번 안 했던 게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여주에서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래, 다음에.
저 제육 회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우수 작품상 작품명 흥정 이민규님 축하합니다. 상기 작품은 제육 회 남한강 영화제에서 우수 작품으로 선정되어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여주시 영화인협회장 정기영 대도. 네, 다시 한번 우리 이민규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예, 상품으로는 우리가 여주의, 여주의 자랑 우리 여주쌀이 증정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아름다운 영화제 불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저희 부족한 작품 이따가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육 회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우수 작품상 작품명 구절초, 이름 윤현순. 상기 작품은 제육 회 남한강 영화제에서 우수
음, 영원히 <laughs> 승승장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사단법인 한국영화인 총연합회 회장 지상학 대도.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그 대상을 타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어, 저도 지금 또 작품을 하나 또 준비하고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이 좀 어려워요. 다 같이 영화인 분들 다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제육 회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최우수 연기상 작품명 봄 김민수님. 상기 연기자는 영화 봄에서 우수한 연기를 발휘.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훌륭한 상을 받을 정도로 제가 잘했다고는 생각 못해서 참 부끄러운데요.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앞으로 더 열심히 잘하라는 그 응원의 메시지의 상이라고 감사히 받겠습니다.
제육 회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최우수 감독상 일반부 윤진오 작품명 인생은 아름다운 선물.
상기 감독.
안녕하세요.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지금 힘들어하시죠? 아무튼 저희가 이 코로나 힘든 시기지만 힘- 힘차게 이겨내고, 아, 이겨내길 바라고요. 그리고 남한강 영화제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이렇게 큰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작품으로 다시 이렇게 남한강 영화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한강 영화제 화이팅!
뭐라고 형님? 아, 선생님이 오셨다 한말 해. 네가 했으니까 한마디 해.
네. 축사? 자, 우리 김영행 고모님 축사가 어, 있겠습니다. 아, 아, 김영행 고모님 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뭐 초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려운 시기에 우리 정기용 지회장이 원래 여기 식구들 다 함께 해마다 지금 육 년째 이러고 버티고 있는데 저 대견하고 대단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그 한강영화제가 우리나라 내에 말고 외국까지 손을 뻗는 그러한 큰 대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오늘 뭐 작품 대상부터 또 최우수 여자 연기상, 그리고 어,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학생부에서 우리 많이 오늘 어, 김정민 우리 감독, 미래의 봉준호 감독 같이 이제 훌륭한 감독이 된 친구들이 붙었어요.
예. 그렇죠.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내년에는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벌써 어, 시작이 조금 아까였던 데 벌써 어, 끝날 시간이 됐나 봐요. 어, 제육 회 여주남한강영화제 영화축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진행에
저기요!
올드보이 이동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육 회 남한강 영화제 축제 이렇게 행사를 벌려주시고 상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 때 힘든데도 불구하고 우리 여주시에서 이렇게 좋은 어, 또 이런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우리 영화인협회가 또 이렇게 좋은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또순이로 활동 중인 유다의 가수입니다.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축하드립니다. 어...
네, 자, 우리 시상에 도움을 주실 분은 우리 영화인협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진태희라고 합니다. 아, 코로나로 요즘 힘드시죠? 저희 가수들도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필수 마스크를 꼭 쓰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 또 여주 영화인협회에서 음, 공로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주 영화인협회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나, 제육 회 남한강 영화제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칠 회, 팔 회, 구 회 영원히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영화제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제육 회 남한강 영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는 어, 의왕 영화협회 어, 의왕 지부를 맡고 있고 어, 요번에 그, 그 상을 주셨는데 어, 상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주신 것을 감사드리겠습니다.
남한강 영화제 일 축하드립니다. 저는 저기 음향감독상을 받았습니다. 김희찬입니다. 의왕시 제작, 제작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또순이로 활동 중인 가수 유다혜입니다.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축하드립니다. 더불어 공로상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입으로나 눈으로나 코로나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용수입니다. 가수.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가수 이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주 남한강 영화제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한강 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많이 축소됐는데 관계자 여러분, 회장님을 비롯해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사 송통입니다. 여주 남한강 영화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배우 임... 안녕하세요. 배우 이민아입니다. 상 받아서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우리 사단법인 한국영화인 총연합회 여주지부 어, 단장을 맡고 계십니다.
예, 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임현수입니다. 상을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이기민.
네, 이렇게 많은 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많, 더 많은 촬영을 하, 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조심하세요.
네, 이진구님. 자, 표창장 이시양. 기아께서는 경기도 영화인연합회 여주지부 발전과 지역 영화예술 창달에 이바지한 공이 지대함으로 이에 감사의 마음으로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사단법인 한국영화인총연합회 경기도연합회 회장 이기원 대도. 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위연주. 기아께서는 경기도 영화인연합회 여주지부 발전과 지역 영화예술 창달에 이바지한 공이 지대함으로 이에 감사의 마음으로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사단법인 한국영화인총연합회 경기도연합회 회장 이기원 대도. 예, 다시 한번 또 어, 가수 이현주님 큰 박수 어, 부탁 축하합니다.
경기도 영화연합회 회장 이기원 감독입니다. 아, 정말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마스크를 써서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어.
네, 반갑습니다. 저는 국악인 겸 가수 유현주입니다. 요즘 남한강 영화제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요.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clears throat> 요즘에 코로나 너무너무 어려운 시기잖아요. 너나 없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 잘 극복하시고 이겨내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스스로 발열 체크도 잘 해주시고, 예, 손발 잘 씻기 아시죠? 아, 잘 극복해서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재단법인 국제모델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배우패션그룹 회장 안병천입니다. 오늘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를 위해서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시기 위해서 수고해 주신 정기영 회장님과 그의 또 임원진 스태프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정부는 지속적인 경제성장과 고용 창출의 돌파구로서 문화 콘텐츠 진흥에 관한 계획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는 어, 다양한 이계적 문화 교류를 통한 문화예술활동과 영화, 모델의 건전한 발전, 권익 향상.
아우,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오늘 뭐 작품 대상부터 또 최우수 여자 연기상, 그리고 어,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학생부에서 우리 많은 오늘 어, 김정민 우리 감독, 미래의 봉준호 감독 같이 이제 훌륭한 감독이 될 친구들이 받았어요.
네. 그렇죠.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내년에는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벌써 어, 시작이 조금 아까였던데 벌써 어, 끝날 시간이 됐나 봐요. 어, 제 육 회 여주 남한강 영화제 영화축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진행의
저기요!
올드보이 이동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